사하, 반갑습니다. <laughs> 아주 지독한 감기에 걸려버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부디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 지난번에 스타팅 포켓몬 어니부기 그리고 야생에서 잡은 포켓몬 3마리가 있죠? 오늘은 일단 2마리를 더 채워서 풀파티를 만들어볼 생각이고요. 그중 한 마리는 저만의 새로운 스타팅 포켓몬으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포켓몬은 무엇이냐? 바로 리오르! 이 녀석들과 다르게 친밀도가 아주 중요한 포켓몬인데요. 리오르를 잡기 위해서 프렌드볼과 평온의 방울도 만들어볼 생각입니다. 그 두 가지 아이템이 있어야 루카리오로 편하게 진화할 수 있거든요. 그럼 조합 재료를 볼까요? 평온의 방울은 철조개 3개, 철조각 하나, 양털 2개가 필요하군요. 다음은 프렌드볼, 초록 규토리 2개랑 노란 규토리 하나, 빨간 규토리 하나, 철조개 하나. 좋아, 그렇다면은 광산을 바로 가야겠구만. 제가 사실 마을에서 철조개를 얻어보려고 했는데 이 마을은 전부 다 나무로 만들어진 마을이었습니다. 이런 거 부숴서 못 녹이나? 일단 옆에 있는 집을 부숴서 나무를 수급하죠. 오! 검정 규토리다. 그리고 리오르 같은 경우에는 이 높은 돌 바위산 위에서 스폰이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보이는 비행 포켓몬이 필수라는 말이죠. 일단 어두워졌으니까 빨리 한숨 자고. 집 뒤편에 갈모매가 있다는데요? 아, 레벨 3? 오, 레벨 18! 이건 그나마 잡아볼만 할지도. 추룹 냠 가라 몬스터볼! 나이스! 갈모매는 레벨 25대 진화를 하네요. 마침 앞에 고레벨 기린 포켓몬을 한번 사냥해보겠습니다. 우와, 키링키 잘 버티는데? 오, 뭐야 방금! 다음은 질뻑이. 에? 아, 키링키가 짓밟기라는 기술을 써서 찌부되는 거네요. 아, 안돼, 질뻑이가 찌부됐어. 좋아, 가자 모래두지. 우와, 땅구르기 이펙트도 멋있다. 이 녀석 귀여우니까 한 마리만 데려가 볼까? 요, 나이스. 발전과제 풀 하우스 달성. 이번 시즌에서 처음으로 6마리의 풀파티를 만들었죠. 갈모매 진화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페리퍼로 진화 가능. 진화 가자! 오, 좋아 좋아. 이제 내가 이 부리 안에 탑승하면 되는 건가? 오, 드디어 포켓몬 라이딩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오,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뭐야? 처음으로 진행하는 포켓몬 라이딩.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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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휴, 미안하다 페리퍼. 자, 다시 진정하고. 휴, 여차저차 일단 도착은 했다. 오, 빨간 규토리다. 씨앗은 심어주고. 다음은 노란 규토리. 아, 뭐야, 꼈어. 오, 정착. 아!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벌써 저녁 시간이구나. 이럴수가. 빨리 해야겠어. 노란 규토리는 하이퍼볼을 만들 수 있어서 많이 먹어놔야 돼요. 어두워. 후후, 이럴 줄 알고 랜턴을 챙겨왔지롱.
초록 규토리는 없나? 오, 찾았다! 마을 밖으로 나오니까 역시 있네요. 좋아, 이제 동굴 속으로 들어가서 철주기만 얻으면 됩니다. 나무곡괭이, 다음은 돌곡괭이. 석탄도 좀 캐놓자. 어이? 이건 뭐지? 가라르 파티클? 이거 설마 무한다이노 소환 아이템? 내 기억으로는 이거 100개인가 모으면은 무한다이노 알 찾아서 소환시킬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건 뭐야? 아이 철곡괭이부터 캘 수 있나 보다. 오, 또 파티클? 이거 이러다가 무한다이노 먼저 잡겠는걸? 구리도 좀 캐가고. 우와, 진짜 많네? 오, 철이다! 아, 한 개? 오, 여기 철밭! 우와, 아주 많이 있구만. 아니, 이 포켓몬은 두더류? 이 친구도 이번에 새로운 메가진화 나오지 않았나요? 그건 뭐 참지. 와, 뭐야, 비바라기? 뭐야, 진짜로 비가 온다고? 간다, 물의 파도! 으아, 한방컷! 뭐야, 돌 색깔이 바뀌었잖아. 파티클 18개, 철 25개, 구리 54개, 석탄 15개니까 이 정도만 캐가고 욕심내지 말자. 좋았어. 그럼 어디 한번 화로를 만들어 볼까? 구워버리기. 구리도 구워놓자. 철 받아주고 바로 프렌드볼 제작 시작. 요, 프렌드볼 무려 12개나 만들 수 있네요. 아, 하이퍼볼은 금주개가 필요해. 당장 안 쓰는 건 엔더 상자에 넣어놔야겠다. 오케이, 구리까지 완성. 철곡갱이도 하나 만들어 놓고 화로는 가져갑시다. 자, 그럼 리오르를 잡으러 바위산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아니 근데 잠깐만, 저기 깨비드릴조도 있잖아. 우와, 이거 공중 배틀도 되나 보네. 잠깐만, 깨비드릴조 레벨이 38? 이거 뭐 거의 이 마을의 보스인데요? 으악, 어니부기! 좋아, 내가 상대해주마. 어떠냐? 간다, 몬스터볼!
Nope.
아니, 으악, 페리퍼! 엥? 돌진 페널티 데미지로 본인도 쓰러졌네? 뭐 아무튼 보스 처치 성공! 자, 그럼 가볼까? 오, 여기 또 비행 포켓몬 한 마리가 있는데 이거 뭐지? 파오리? 파오리 레벨 15? 바로 어니부기의 경험치가 되어라. 컷! 맛있는 대파를 주는군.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우와, 대박! 착지! 체크 스폰을 해보니까 리오르가 0.86%, 루카리오가 0.29%로 나오네요. 리오르 나와라. 리오르. 아! 이 녀석이 감히 나를 방해해? 빠세! 오, 나랑 똑같은 기술을 써? 하지만 내가 더 강력하다고. 돌멩이 카! 오, 진짜 돌을 주네? 변함없는 돌. 이거 진화 못 시키는 이상한 돌이잖아. 오, 뭐야? 나이스 리오르? 거기다가 듬직한 수컷이고요. 예? 아니 갑자기 잔다고? 야, 일어나! 포획을 위해서 질뻑이를 꺼내겠습니다. 가라, 독가스! 오케이, 맹독 걸렸고 지금부터 프렌드볼만 던진다. 하나, 둘, 셋.
Nope.
아이, 까비. 리오르 너무 오래 버티면은 독중독 걸려서 죽는다고.
나이스! 프렌드볼로 잡았기 때문에 친밀도가 150으로 시작하네요. 아, 맞다. 평온의 방울을 안 만들어놨었네. 털조각 자위 하나 만들어서 털 자를 만한 녀석이 없나? 이거 안되나? 이건 암멍이? 우와, 암멍이의 퀄리티가 좀 바뀌었는데요? 너 혹시 털 줄 수 있니? 이야, 저 아래 마침 우르가 있네요. 일단 암멍이도 데려가자. 아토가스. 우와, 한방컷! 간다, 점프! 털 좀 달라구. 윙? 진짜 잘리네? 우와, 여기 뚜아고 있어. 거기다가 카르본까지? 아니, 여기 도대체 뭐하는 곳이지? 아무튼 일단 잠시만. 일단은 방울부터. 좋았어, 평온의 방울 제작 성공. 나와라, 리오르. 에? 지금 뭐라고 적혀있는 거야? 자, 아무튼 이거 가져. 잠깐만, 여기에 웬 보물상자 하나가? 으아, 대박! 이거만 먹이면은 리오르 그냥 바로 루카리오 되는 거 아님? 아! 친밀도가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네. 근데 잠깐만, 이거 뭐지? 진화시키기 버튼이 활성화됐는데요? 오, 루카리오! 이러면 바로 지나가야지. 뚜시. 근데 좀 작다. 잠깐 들어와봐. 자, 이제 다시 나와. 엄청 크군. 남은 사탕은 어니북이 줘야겠다. 루카리오를 숄더 어깨에 태울 수 있다고? <laughs> 아니, 이게 뭐냐고! 야, 루카리오 무거워. 내려와. 아, 이 녀석 껌딱지같이 붙어있네. 좋아, 그럼 카르본을 한번 쓰러뜨려 보라고. 우와, 한방컷. 잠깐만, 여기 있던 뜨아가 어디 갔어? 오, 찾았다. 9세대 스타팅이니까 포획해가야겠죠. 휴, 드디어 잡았다. 근데 제가 아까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자, 여기 금이 있는데, 에? 금이 아니라 불꽃의 돌이었네? 아니 뭐 아무튼 바로 이 안에 숨겨진 상자가 있었다는 거. 우와, 하이퍼볼! 나이스. 금주개 음반이 들어있는데 이거 뭐지? 좀 이따 한번 켜봐야겠다. 이야, 이번 코블몬 진짜 모험심도 가득하고 숨겨진 보상도 딱딱 얻을 수 있으니까 너무 재밌는데요. 주크박스에 한번 음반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닥 좋지 않은 노래군요. 모래파도 빠세이. 자, 드디어 거북왕으로 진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진화 가야겠지. 거북왕! 아, 그 와중에 탕후루는 포기 못한 거 실화야? 자, 러스터 캐논 배워주고요. 하이드로 펌프나 하이드로 캐논은 아직 못 배우네. 뭐 좀 더 성장시키면 배우겠지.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루카리오랑 거북왕, 저만의 스타팅 포켓몬 두 마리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루카리오는 새로운 메가진화 Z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다음 회차에는 새로운 메가진화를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1등 가자! 그럼 전 루카리오랑 밤 산책 좀 하고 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사빠!